친구들, 오늘 음, 음, 엄마랑 나랑 들꽃 찾으러 가볼 거예요. 지금부터 들꽃 찾으러 가볼까요? 까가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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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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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한번 가볼까요?
옆에 있는 꽃은 뭐예요?
옆에 있는 꽃을, 음, 옆에 있는 꽃을, 옆에 있는 꽃을, 옆에 있는 꽃은 나도 모르겠어.
우리 저번에 같이 심은 거잖아요. 다름이랑 씨앗을. 이거 안개꽃이에요. 예쁘죠?
이거 안개꽃이에요. 예쁘죠?
아니, 그걸 따라하라는 게 아니라 <laughs> 우리가 심은 거예요. 또 우리 집에도 여기 이렇게 장미꽃도 많이 폈어요. 근데 벌써 질 때가 다 됐어요. 더 예쁘게 폈었었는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들꽃 탐정 그냥 안 하고 이렇게 이걸 준비했어요. 다름이 여기다가 들꽃을, 새로운 들꽃을 발견하면 그림 그릴 거예요. 어떤 볼펜?
이거 파란색이야?
파란색. 응.
나 파란색.
저희 엄마 여기다 해서 우리 같이 들꽃을 찾아서 그림을 그리고 아빠한테 보여줘서 무슨 꽃인지 알려달라고 할까요?
네.
좋아요. 고고!
고고! 장미꽃 그려볼까요?
좋아요. 여기 장미꽃이 많이 폈네요. 한번 그려봐요.
장미꽃 그려볼까요? 장미꽃은 엄마 다 그렸어요. 장미꽃.
우와, 이게 뭐, 무슨 꽃이라고요?
장미.
다름이가 그린 장미꽃 됐어요.
어, 근데 이거 하트 모양이에요.
하트 모양이에요? 오, 진짜? 엄마도 장미꽃 다 그렸어요.
접시꽃이다.
어디?
접,
접시꽃.
접시꽃은 네.
그려볼까요? 접시꽃 완성이요? 와, 잘 그렸다. 자, 엄마가 그린 것도 어때요? 비슷해요?
비슷하네요.
비슷하죠? 또 찾으러 가볼까요?
네. 이 꽃은 너무 어렵지.
다름아, 우리 저번에 어저께 마트 갈 때 그 하얀색 이렇게 고개 숙이고 있는 꽃 발견한 데 있었잖아. 거기 어디지?
거기 놓으요.
가볼까? 가보자. 다름아, 이거 선인장 꽃이야.
응.
예쁘다.
서 있는 꽃은 조금 어려울 것 같아.
그래도 해볼래.
아니야.
엄마 그릴 거야. 그럼 너 기다리고 있어. 자, 어때요?
음, 비슷해요.
비슷하지 않아요?
이거 예쁘다.
와, 진짜 색깔이 되게, 이거 무슨 색깔이지?
보라색.
보라색 같아?
응.
어, 약간 보라색인데? 이것도 한번 그려볼까?
어.
이거랑 내가 또 봤어. 이거. 이거는 뭔지 알아, 다름아?
몰라.
채송화.
채송을 그려보자.
그래, 두 개 다 그려보자. 채송화 그렸어? 어디 볼까 한번? 우와, 되게 비슷해. 잠깐만 줘봐. 이렇게. 와, 되게 비슷해. 우리 다름이가 그린 채송화.
어, 이것도 채송화.
어, 여기 채송화 되게 많아, 많이 있었네.
이거 꽃.
이거 꽃이 뭐야?
이거 꽃, 이거 꽃 마냥 그려, 그려, 그려.
아, 꽃 이렇게 얼굴 머리 이렇게 하고 있는 꽃?
어딨지? 어? 지나갔다. 어, 저기다.
지나갔다고?
지옥이다. 여기 지옥.
어? 진짜.
한번 그려보자.
그래, 근데 왜 어저께보다 꽃이 더 조금밖에 안 펴 있는 것 같아, 그지? 어저께 이거 다 펴 있었던 것 같았는데.
이제 질러라.
그래, 그려보자.
됐다, 다 그렸다. 한 장 더. 이제 그렸으니까 한 장.
엄마도 그렸다. 다음 꽃 출발. 어? 여기 많았네. 여기에 있었구나. 이렇게 많이 핀 게 어쩐지.
맞아.
가자.
어려울까? 아, 안 어렵네.
뭐라고 다름아? 안 어려워? 그럼 한번 해볼까? 이거 무슨 꽃이지? 이거 애기 똥풀꽃 그런 건가? 엄마 한번 그려볼게. 오, 비슷한데? 자, 엄마가 그린 건 어때?
똑같아.
똑같아? 짜잔.
엄마가 여기다가 조금 더 도와줘봐. 여기 옆에다가.
알았어.
어때?
우와, 잘했다. 예쁘다.
됐지?
음.
예.
다름이 걸으면서 뭐해요?
나 그냥 영어 쓰고 있는데요.
갑자기 영어로 했어. 더운데 빨리 우리 꽃 보고 들어가자. 너무 덥다 오늘. 또 발견. 다름아, 이거 뭐지?
나팔.
<laughs> 다름이 싫어하는 나팔꽃이네?
어.
나팔꽃은 싫어서 그림 안 그릴 거야?
어.
그래.
에이, 그림 그릴 거야.
그래? 나팔꽃 여기도 있네. 여기 많이 숨어있네, 나팔꽃.
우리라비 주에 우리가 우리 고양이로 물들이렇게 것 동그란 다시 있습니다.
이 바닥에 있는 걸 따라 그린다고? <laughs>
꽃이 피고 깜짝이가 나와. 엄마 저기 꽃 앞에 많아요.
가봐. 우와! 우와, 진짜 많다.
봐요. 나는 요거 요거
이거.
이거지.
와, 다름아 여기 꽃이 종류가 되게 많네.
나는 엄
일단 그리고 여기 꽃 종류가 너무 많으니까 지금 날씨 너무 더우니까 이거 우리 이따 저녁 때 나와서 다시 그릴까? 이거 그린 거야?
네.
오, 똑같아. 잘 그렸다. 자, 다름아 여기 색깔도 너무 예쁘다.
잘 그렇지.
응, 요런 거. 이거 우리 다 이따가 저녁 때 나와서 그리자.
헤헤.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됐다. 일로 와봐. 내가 꽃 보여줄게.
짜잔! 다름이랑 엄마가 그린 꽃이에요.
짜잔.
우와.
이거 무슨 꽃이 이게?
가, 또 맞춰보세요. 힌트는 요걸 보고 하면 돼요. 같은 꽃이에요.
음, 장미꽃?
징동댕.
자, 한 장 넘겨보세요.
네.
우와.
이 꽃은 무엇일까요?
음, 진달래요.
아니, 접시꽃.
땡! 오!
아, 접시꽃이요.
<laughs> 다름이 너 근데 이거 너가 그려놓고 접시꽃인지 어떻게 알았어? 이건 모를걸?
음, 꼬들빼기 꽃이요.
땡! 이거 선인장 꽃이에요.
어, 어.
이거, 이게 같은 거예요, 다름이랑. 아, 이것도 다른 거다.
민들레.
아니야. 어, 맞아. 이거 다름이랑 이것도 엄마가 혼자 그렸어. 이거 보라색인데 이거 무슨 꽃인지 모르겠어. 보라색이야. 짜잔. 이거 무슨 꽃이에요? 이거 약간 흰색 같은 거였는데?
야.
종꽃이요.
좀 이거 혹시 할미꽃 아니야?
할미꽃 보라색 같이.
아, 보라색이야? 그러면 이거 뭐야? 은방울꽃이야?
쌍방울꽃이요.
<laughs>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이렇게.
그거 아니에요? 매발등?
아닌데 그거랑 색깔 달랐는데?
맞아, 핑크색은 보라색이라고 그래서 그리고 땡땡이 뭐 조그만한 게 있어서.
글쎄요, 모르겠는데요.
그 다음
또 넘겨보세요.
우와, 또 이렇게 많이 그렸어.
이거 노란색이에요.
진짜 많은 꽃이야 이거?
이거, 이거 노란 꽃인데.
꼬들빼기 꽃이요.
이거 꼬들빼기 꽃이야?
노란 거, 많은 거.
아니야, 그 많은 거 아니고 이거 애기 똥풀 같이 생긴 거. 애기 똥풀인가 그럼?
몰라.
아, 아빠 그거 이 꽃.
이걸 보고 맞히는 게 더 신기하지.
이거
이 꽃은 잘 그렸는데 나름이.
이거 나
공포의 나팔꽃.
<laughs>
응.
코를 막아라.
아, 요건 문어인 거고, 요건 꽃그인 거고.
문어.
끝.
아, 잠깐만, 나 이거 우기고 싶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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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래, 우리자.
친구들 오늘 꽃 탐정 했는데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